언니, 뭐해?
출근!
버스 타고 가.
뛰는 게 더 빨라.
어떻게 뛰는 게 더 빠르냐?
저런 미친년이. 할머니 여기 청송마을 어디로 가요?
저런 잡년의 새끼가.
저건 또 뭐야?
챙챙챙챙 죽어라! 아! 너무 심한 거 아이가? 전도 먹고.
야, 이 새끼들아, 저리 안 가?
움직이지 마라. 엄마야, 아저씨 나왔다. 어쩌노? 걔한타. 쫄지 마라.
니들 뭐하냐?
누구세요?
잘하면 사람 치겠다니네, 어?
아저씨 나쁜 사람이죠.
아저씨가 나쁜 사람처럼 보여? 아저씨 되게 좋은 사람인데. 여기 찻길이잖아. 그러니까 찻길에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지? 위험하니까 어, 차까지 여기 밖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나가갖고 저쪽으로 좀 가 있어. 알았지? 여기는 애들까지 내보내갖고 길들을 쳐막고들 지랄들이네. 이씨. 아유.
야!
니들 거기 그대로 있어. 어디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있어. 알았지? 확 밀어버리려니까. 어? 알았지? 어디 움직이지 마. 내 이 거지 같은 새끼들 어디 한번 보자. 이거 왜 까져 있어? 하, 옥생이 개새끼 진짜. 좀 더 세게 밀어, 이 새끼들아! 왜 이렇게 매가리들이 없어? 아이씨. 야, 됐어, 그만. 에마, 가 이제. 집에 가, 집에. 깝깝하다.
오빠야, 테레비도 있다. 우와, 죽이네.
야, 이 새끼들아, 저리 안 가?
저리 안 가? 아. 야, 얘네 뭐야? <laughs> 뭘, 뭐야? 얼마 무셔라, 씨. 얼마 무셔라! 야, 뭐야 너는? 네 친구야? 어? 야, 친구야? 야! 조심하! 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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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고! 야! 너 이리 와봐. 예. 왜? 왜? 너 싸우게? 아, 영화 같네. 좀 있으면 우리들이 다 얘네들 앞에서 무릎 꿇고 있겠다, 야. 너 싸움 잘해? 덤벼봐. 야, 덤벼봐. 어? 후, 덤벼보라고. 아, 피다. 씨발 새끼 봐. 방심하고 있는데 쳐? 어. 아, 저런, 씨. 나봐! 나봐! 꼼짝도 하지 마. 건들지 말고. 어. 너 어서 좀 놀았니? 씨발 새끼야? 어?
내 쌍둥이의 병원비로 써주십시오.
예, 기부금으로 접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돈은 양육비로 전달해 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아유, 이 세상에 이렇게 고마우신 분들이, 아유, 저 신문을 보셨습니까?
네, 이 산모의 가정형편이 어렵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믿성.
예.
이래서 세상은 아름다운 거야.
예.
정말 이렇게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다 계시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선생님 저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 이 저희는 이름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네.
자, 그럼.
아, 아, 아,
정말 미안한데요. 이거 두 개는 제 돈이. 어.
거룩하신 형님의 뜻을 훼손을 하시면 안 되죠.
손님 성함이...
임창정입니다.
예?
야, 야, 아, 있나, 있나라고. 야! 전화 받아.
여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 씨발!